우리가 지난번 에베소서 말씀을 새벽에 받을 때 그때도 아주 중요할 때 사도 바울이 에베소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그 말씀을 대한 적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면 빌립보 성도들을 사도 바울이 얼마나 사랑하고 아끼고 위하여, 위하였는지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고, 또 후반부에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빌립보서의 중요한 이 기도가 또한 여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옥중에서 기도로 지금 빌립보 성도들에게 권면하고 또 간구하고 하나님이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기를 소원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에 보면 빌립보 성도들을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다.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다. 농부가 씨를 뿌리고 어찌 그 씨를 잊어버리겠습니까? 복음 전도자가 생명의 씨앗을 뿌리고 어찌 그것을 잊어버리겠습니까? 너희가 내 마음에 있으며, 뭐 여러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너희가 내 마음에 있으며 무엇을 품고 사느냐? 바로 사도 바울은 이 생명을 품고 그가 복음을 전한 이 마게도냐의 첫성, 이 빌립보 성도들을 마음에 두고 있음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육으로 낳은 것이 아니라 복음으로 낳은 백성, 말씀으로 낳은 백성, 그가 얼마나 사무쳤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안에서 생명조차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복음을 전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육신으로 낳은 그런 자녀들을 잊지 못한다면 이 사도 바울도 해산하는 수고를 하면서 고통을 하면서 이 교인 하나하나를 낳았지 않겠습니까? 주의 사도가, 목회자가, 목사가, 또 지도자가 어찌 복음으로 구령의 말씀을 전하고 또 그들의 기도로 양육하면서 사실 살이 닳도록 우리 주님과 같이 생명을 섬기는 일을 하는데 어찌 마음에 있지 않겠습니까? 그 마음 속에 두었다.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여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은 마음에 있음이고, 그리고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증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되었다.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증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빌립보 어, 교인들이 두 번째로 그들은 사도 바울의 복음을 받아서 생명을 얻고 또 사도 바울이 그들을 마음에 두고 생각했을 뿐만 아니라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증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되었다. 하나님이 이 사도 바울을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감옥에 매이게 하시고 또 복음을 변명하고 확증하게 하시는데, 그 매임과 복음을 변명하고 확증함에 이 빌립보 교인들이 함께 은혜에 참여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중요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사도 바울의 인생관은 좀 다릅니다. 일반 범인들하고. 빌립보 교인들이 뭐가 복되냐? 사도 바울과 함께 감옥에 갇히고 사도 바울과 함께 복음을 변명하고 사도 바울과 함께 복음을 확증하는 이 은혜에, 사도 바울은 지금 감옥에 갇혀 있는 걸 이미 은혜로 규정하고 이 은혜에 너희들이 함께 참여하였다. 물론 뭐 빌립보 교인들이 다 감옥에 갇힌 것이겠습니까? 그러나 주의 종이 갇혔을 때 위하여 기도하고 또 연보하고, 빌립보 교회가 그런 일을 하지 않았습니까? 에바브로디도를 보내주고 그를 통하여서 이 사도를 섬기게 하고, 이런 것이 바로 빌립보 교인들에게 복이다. 그저 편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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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것이 복이 아니라 뭐 목회자만 그냥 고생하고 목회자만 애를 먹고 성도들은 그냥 잘 그냥 금에 오기야 섬겨주는 게 그게 복이 아니라고 오늘 여기 말하고 있습니다. 함께 매이고 함께 복음을 변명하고 함께 복음을 확증하는 은혜에 참여하였음을 내가 기억한다. 이게 어떻게 보면 예레미야의 심정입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목회자의 참 필연적인 고난입니다. 성도들을 그저 좋게만 좋게만 이야기한다면 왜 갈등이 있겠어요?
그저 넘어가고, 그저 눈 감아주고, 그저 괜찮다 그러고, 그저 편한 게 하나님 뜻이라 그러고, 그저 좀 주, 놓자 줄자 하면 아이고 하나님 뭐 그게 초장의 삶이죠 하면서 그저 걷면 하듯이 하면, 그저 입만 맞춰주면 뭐가 그렇게 힘들겠습니까? 많은 그 죽어있는 신앙입니다. 교회는 생생하게 살아있고, 교회는 정말 날빛과 같이 반짝거리는, 예, 날선, 음, 그러한, 예, 칼날의 빛과 같이 반짝거리는 게 있거든요. 예. 하나님의 은혜를 쫓아가야지 성도들의 편의를 쫓아가는 그런 교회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뭐 좀 더 편하면 그냥 우 몰리고 우 몰리고, 뭐 좀 더 그냥, 예, 편한데 그런데 찾아다니고, 이런 것은 맞지 않습니다. 여름에 에어컨이 좀 잘 돼 있다고, 겨울에 난방이 잘 돼 있다고 그것이 교회의 본질적인 가치를 제공하겠습니까? 그렇게 편할 것 같으면 왜 교회 갑니까? 처음부터 더 편한 곳에서, 안락한 곳에서 그냥 쉬고 그렇게 하죠. 바로 이 빌립보 교인들에게는 이러한, 예, 복이 있었다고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팔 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다. 가장 간절한 그런 표현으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사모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모한단 말은 뭐 특별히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칠 절에 마음에 두고 사랑한다. 마음에 두고 사랑한다. 그것이 사모한다는 말입니다. 그 어떤 심장으로 사랑하냐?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마음에 두고 사랑한다. 하나님이 안다. 하나님이 안다. 뭐 너희를 사랑한다, 너희를 참 이해한다라고 하는 말 많지만 나야말로 얼마나 너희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마음에 두고 사랑하는지 하나님이 증인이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이 빌립보 교인들을 사도 바울이 사랑했는가, 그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요새는 성도들에게 뭐 간이나 쓸개나 다 내주면 안 된다. 성도들에게 적당히 해야 된다. 이 목회자에게도 이러한 중용, 그릇된 중용의 도가 들어와서 헌신하는 것도 너무 하면 안 된다. 이게, 이게 안 좋은 겁니다, 사실. 속더라도 사실 어떻게 보면 예수님이 무리에게 속았듯이, 예수가, 예수님이 무리에게 돌을 맞았듯이 목회자가 돌을 맞을 것이 성도가 아니겠습니까? 목회자가 누구에게 속겠어요? 성도들에게 속아야지. 그런 마음으로 해야지. 무슨 비즈니스 하듯이 가장 적당한 머리를 써서 절대 성도들에게 상처 입지 않고, 절대 성도들에게 나쁜 말 듣지 않고 그저 편의대로 편의대로 나아가는 것, 그게 목회가 아니라면 그건 처음부터 잘못된 것이라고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가르치는 것도 그런 것들이 많다는 것이에요. 목회 행정학이나 목회 상담학이나 목회 교육학이나 이런 데 보면 그 목회자가 예수의 자리에 서는 것이 아니라 그저 비즈니스맨의 자리에 서듯이 해서 어? 그저 큰일 없이 그저 알력 없이 교회를 운영하는 것, 그런 방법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것은 다 세워놓은 터에 열매 따먹자는 그 삭군의 심령이지, 그게 어찌 목숨이라도 내어주는 목자의 심정입니까? 목자는 결국 양에게 속고, 목자는 결국 양에게 잡아먹히고, 목자는 결국 양이 던지는 돌에 죽을 생각하면서 섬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교훈을 남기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그게 목자지. 뭔가 성경에도 없는 윤리를 만들어가지고 목회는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그게 벌써 이 기, 삼 기 한국교회가 지금 뭔가 평화롭게 가는 것 같지만 평화가 없는, 샬롬이 없는, 모양은 있지만 능력이 없는 그것입니다. 참 잘 모르지만 옛날 목사님들께서 똑똑 부러지게 말씀하시고 그러면서 그리고 살아있는 것 같다 이 말이에요. 살아있고 뭔가 요새 이렇게 맞추는 것 같지만은 살아있는 것이 아니라 뭔가 이렇게 날이 서지 않는, 예? 날이 서지 않는 목회. 그냥 밋밋하게 밋밋하게 어? 좋죠 좋죠 하면서 손만 이렇게 포개는 그런 목회, 이런 그 모습들이 예, 정말. 그러나 진짜 누가 사랑하냐 이 말이에요. 진짜 누가 사랑하냐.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
교회가 모이기에 힘써야 되고, 교회가 예배드리기에 힘써야 되고, 교회가 틈만 나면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섬기고, 이 가운데 사도 바울은 이제 유명한 기도문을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따로 다룰까 하는 마음도 있었지만은 칠 절, 팔 절과 연결되는 말씀이라 같이 다루도록 합니다. 본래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는 바로 빌립보서에 나오는 중요한 기도 제목이지 않습니까? 지금 사도 바울이 그들을 얼마나 사랑하고 사모하는가, 그 가운데서 빌립보 교인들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너희 사랑을 지식과 총명으로 풍성하게 하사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과 지식과 총명, 이것이 함께 기도되고 있습니다. 제 자신도 이 말씀을 자주 생각합니다. 무엇보다 신학교 또 가르치고 또 그 일선에 있다 보니까 자칫 세상 학문하듯이 그렇게 되는 가장 위험한 노릇이거든요. 우리 신학교 교수들한테는. 그저 그냥 기계적으로 공부하고 그 너머를 생각하지 않는, 은혜를 생각하지 않고 그저 이론만 생각하는, 저는 그것은 아니라고 보거든요. 사실 처음에는 사랑이 있고 처음에는 죽기 살기로 덤비지만 다 이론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아까 말씀같이. 예. 이론이 들어오고 그러다 보면 인본주의 들어오고 실정주의 들어오고 살아보니까 이렇다는 어떤 그런 전통에 대한 낭만주의 들어오고 이러다 보면 지식과 총명은 늘어나는데 사랑이 없어진다 이 말이에요. 지식과 총명은 늘어나는데 사랑은 없어진다 이 말이에요. 반듯하면 교회가 되는 줄 압니다. 아닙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교회는 잘 그냥 갖춰진 도로를 깨끗한 수레에 싣고 가는, 저는 그런 게 아니라고 봅니다. 어거스틴이 교회 밖에도 이리가 있고 양이 있고 교회 안에도 이리가 있다 그랬다면, 저는 교회의 이미지는 조금 들큰들큰 거리는 수레에 뭐 수박을 싣고 가면 몇몇 수박은 떨어져 깨지기도 하고 그러면서도 싣고 가는 그런 이미지야지, 반듯하게 반듯하게 지식과 총명만 있어가지고는 교회가 안 된다 이거죠. 지식과 총명으로 사랑이 더 풍성해져야 된다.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인류의 이 인문 세계, 이 인문 지식에 풀어야 될 숙제가 바로 이거지 않습니까? 예. 로고스와 이 에토스 혹은 파토스, 예. 이 진리와 정념, 좋은 뜻으로서의 열정을 어떻게 조화시킬 것인가? 이게 학문의 과제 아닙니까? 예. 로고스가 있으면, 말씀이 있으면 냉랭해진다 이거죠. 파토스가 없고 에토스가 없다 이거죠. 예. 열정이 안 따르고 윤리가 안 따른다 이거죠. 그러나 오늘 여기 말씀에서는 지식과 총명으로 사랑을 풍성하게 하사라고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진리입니다. 예수님은 엄정하신 분입니다. 예수님은 결코 허술하지 않습니다. 끝까지 아버지의 뜻을 구합니다. 조금이라도 허술하지 않고 십자가에 달리시는, 그저 그냥 사랑이다 하면서 달리시면 될 텐데 끝까지 겟세마네에서 그 피곤하신 가운데서 그 밤에 잡히실 것을 미리 아시면서도 주무시지 않고 기도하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자들이 피곤했을까요? 주님이 피곤했을까요? 주님은 그날 발을 씻기시고 주님은 그날 성찬을 제정하시고 제자들이 움직였다는 말이 그날 나오지 않습니다. 제자들은 그날 성찬의 떡을 받고 성찬의 잔을 받고 성찬 주님이 씻어주는 발을 씻기고, 어떻게 보면 그 밤에 제자들은 누리기만 했어요. 주님이 그들을 씻기고 그들을 먹였어요. 잡히시던 밤에 누가 더 피곤하겠어요? 누가 더? 주님이 피곤하겠어요? 제자들이 피곤하겠어요? 마가 다락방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잔 말이에요. 예. 주님은 씻기고 주님은 먹이고 성찬을 제정하고 발을 씻기고 주님은 가르치시고 십사 장에서 십육 장까지. 예. 가르치는 게 쉬운 것입니까? 제자들은 가만히 보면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그런데 또 잔단 말이에요. 가서. 예. 또 잔단 말이에요. 피곤해서 자는 게 아니에요. 일해서 자는 게 아니에요. 잠이 몸에 배어서 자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 주님께서 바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사랑이시요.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했지 않습니까? 고린도전서에. 아무리 지식이 뛰어나고, 예, 뭐 하늘의 이치를 깨닫느니 뭐 땅의 이치를 깨닫느니 아무리 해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이거예요. 저 그거 생각하면 좋겠어요. 반듯한 수레에 아무것도 싣지 않는 것보다 좀 허수래도 뭔가 싣고 가고 떨어지고 좀 당하고 뭐 그러다 그냥 하늘나라 가는 거 아니겠어요? 뭐가 두려워서 사랑도 하지 못하고 마음껏 내어주지도 못하고 너무 그러면 안 돼, 너무 그러면 안 돼, 이런 것들이 너무 또 들어와 있지 않나 한번 생각해 봐요. 대체로 보면요, 목회자님들도 보면 막 좀 이렇게 하는 부분이 있는 것도 필요한데 너무 몸을 사리고 너무 그냥 잘못하면 언제 그냥 성도가 달려들어 어떻게 할까 모르겠습니다. 그런 것들을 많이 생각해요. 네. 오늘 얘기해서 그겁니다. 지식과 총명으로 사랑을 풍성하게 하고 십 절에 보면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여 허물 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그저 사랑하라는 게 아닙니다. 분별하고 진실하고 허물 없이 하라는 것입니다. 정말 온전한 주님과 같은 분만이 사랑할 수 있죠. 네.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해서 허물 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코 어저중간하게 진리도 아니고 그렇게 있으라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 오실 때까지 분명히 선한 것을 분별해서 이 아가토스, 예, 토브, 바로 진리 가운데 복된 것. 우리가 계속 나누지 않습니까? 시편이나 잠언이나 선한 것이 뭐냐? 참된 가운데 복된 것. 참된 가운데 복된 것. 예. 막 어기면서 복된 게 아니라, 예. 그대로 제대로 말씀 가운데 서면서 복된 것. 이게 아가토스, 선한 것이요. 지극히 선한 것. 어떤 칸트가 말하는 그러한 지고선이 아닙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해야 될 것으로 일치시키는 내 마음의 윤리와 내 마음의 그러한 쾌락이 아닙니다. 바로 지극히 선한 것은 하나님이 옳다 하는 것을 옳다고 우리가 인정하는 가운데 복을 누리는 것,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것. 십일 절에 보면 그들에게 의의 열매가 가득하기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도는 결코 대충 살아가는 그 가운데 복을 누립니다. 아이고 복 받으십시오. 아이고 뭐 잘 되십시오. 그게 아니라 의의 열매가 가득하기를 바란다. 올바르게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서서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이 되면서 십일 절에 그들에게 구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목회자의 기도가 어떠해야 되는가 많이 생각하게 되는 부분입니다. 진리와 사랑 둘 중에 하나를 구하라 그러면 우리는 당연히 진리를 구해야 되겠죠. 왜요? 진리는 그 자체로 사랑을 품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사랑을 구한다. 그 사랑은 진리가 아니라면 처음부터 사랑이 아니겠죠. 그래서 오늘 여기에서 의의 열매다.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해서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의 진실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지혜와 총명을 더함으로 사랑의 풍성함을 갖게 하시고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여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의의 열매를 맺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그것을 사도 바울이 기도했습니다. 이 기도가 우리 교회에 임하게 하시고 이 기도가 우리 성도들에게 임하게 하시옵소서. 거짓 평강이 아니라 진리 가운데 참 평강을 전하여 희락과 복을 누리는 우리 교회 성도 한국교회 되게 해주시고, 특별히 우리 김은지 전도사님 아버지여 공부하기를 원하고 예배드리기 원하지만 육신이 연약하여 아버지여 병상에서 신음하고 있습니다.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종의 길을 시온의 대로같이 열어주시고 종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학색의 병을 낫게 하신 우리 주님께서, 곳곳에 찾아다니며 낫게 하시는 주님께서 오늘 그 병상을 방문하셔서 주여 그 종을 어루만져 그 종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다리도 아프고 눈도 어질하고 아버지 심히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영혼의 희락을 허락하시며 그 육신의 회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의사도 다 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회복시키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여 오늘 이 말씀이 응하여서 그 종에게도 큰 의의 열매 맺히게 하시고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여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는 그 은혜가 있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한날의 예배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는 십자가지기 교회가 이 땅에 선 것을 감사할 뿐입니다. 우리 교회를 통하여 큰 역사가 나타나게 해 주시옵소서. 물맷돌만 가지고도 골리앗과 대적했듯이 우리 교회가 작아 보여나 진리의 말씀을 들고 마귀 사탄을 대적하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진리를 잘 분별하여서 준비하여서 이 시대의 좌표로서 이 시대의 등대로서 사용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십자가지기 교회가 이 대 삼 대 사 대 대대 이 땅에 주님 오실 때까지 진리를 분별하여 하나님 의의 열매를 맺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은컨대 생명의 구령의 역사가 전도와 선교의 역사가 우리 교회 가운데 일어나게 하시옵소서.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